앞에 뭐 서 있지 마.
다시 빠진다 얘네.
아, 다시 hold hold hold. 아, 제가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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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서 south로 올라갈 준비해. 퍼져 퍼져. 앞에 앞에 앞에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demon 켜줘. 박아줘 박아줘.
앞에 정신 차려야 돼. 앞에 정신 차려야 돼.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Hold hold. Q 센터 Q 센터 Q 센터 안쪽에 Q 센터 안쪽에 Q 센터 안쪽에 Q 센터 Q 센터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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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Fake fake 한번 할게. Fake 한번 할게. Fake 한번 했어. Fake 한번 했어.
Hold hold hold. 우리 안쪽에다가 1파티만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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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베마한테 프링 1파티만. 베마 쪽에 3 2 1. 베마 쪽에 1파티만 1파티만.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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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앞에 정화 쓰고 땡겨줘. 앞에 정화 쓰고 떼줄게. Choke까지 넘어가. Choke까지 빠져야 돼. 앞에 좀 서 있지 마. 그렇게 죽는다니까. 씨. 끌려가잖아. South west choke 넘어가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서 퍼져.
Run 켰다 run 켰다.
Choke 넘어가서 퍼져. East engage. 딜러들 south east 봐봐. North east 5 4 3 2 1.
Fake 한번 할게.
North east 받고 뺄게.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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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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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Choke 나 디펜스 해놔. Choke 막아놔. Choke 막아놓고 south 내려와야 돼. Choke 막아놓고 south 내려와야 돼. 디펜스 하고 south 내려와야 돼. 앞에 제발 빨리 내려와야 돼.
바뀌 힘들다.
앞에 care해주고 빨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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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바뀌었어 앞에 바뀌었어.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여기 지연시킬 준비해봐. 링 깔고 이 파티 engage 있어? 이 파티 engage 앞에다 shallow.
Fake 한번 할까?
이 파티 같이 3 2 1.
있음 있음. Fake 한번 할게.
이 파티 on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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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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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1파티 engage 준비해봐. 1파티 engage 준비해봐. 앞으로 hold hold. Q센터 Q센터 디펜스 대기해놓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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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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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양옆으로 퍼져.
Fake 한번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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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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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아직 아직 아직.
뒤로 빠져있어 살짝. 이 파티 딜 없으면.
물론
아, 앞으로 walking 앞으로 walking 앞으로 walking 앞으로 walking 앞으로 walking. 이거 베마한테 full engage 3 2 1. 베마한테 full engage. 베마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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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engage.
애들 bedrock에 다 날라갔다.
베마한테 베마한테. 다시 빠질게. Choke로 살짝 hold hold hold.
마운트 한다. 마운트 좀 줄었어?
아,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hold. 디보야 이거 마이크 키지 말고 다 먹는다 마이크.
얘네 mount 타려고 함. 계속.
어, 계속 계속 계속. 여기 fake 저거 빨려고 일부러 fake 치는 거야. 가가지고 계속 베마만 Q Q Q Q 계속해. Only 이 파티 engage 준비해봐. 이 파티 3 2 1. 이 파티 앞에 약해. 빼 빼 빼. 그대로 빠질게. 그대로 빠질게. Choke 왔던 대로 빠져.
Fake 한
왔던 대로 빠져. 왔던 대로 왔던 대로 왔던 대로 정화 썼던 대로 빠져.
Shallow 볼게 shallow.
왔다 앞에
앞에 앞에 shallow 조심. 앞에 shallow.
디펜 됐어 디펜 됐어.
fake 한번 할게. Fake 한번 할게.
얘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했어.
Hold hold 라인 hold 라인 hold.
턴 빠짐, 얘네 턴 빠짐.
Q 센터 Q 센터 Q 센터 Q 센터. 우리 안쪽에 있는 거 봐봐. 안쪽에 있는 거 안쪽에 있는 거 hold hold. 이거 heavy mass 보임? Heavy mass 가는 쪽에다가 3 2 1. Heavy mass heavy mass heavy mass heavy mass heavy mass. 바로 바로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왔던 대로. 앞에 care 앞에 care 레드맨.
얘네 얘네 턴 다 빠짐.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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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와야 돼. West로 와야 돼 와야 돼. 피 없다. 이거 안정화 좀 할게. Choke 쪽에 주디 깔아놓고. 보호를 깔아놔야 돼. 앞에다가 보호를 깔아놔야 돼. 앞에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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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온다 온다 온다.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Fake 한번 할게. Fake 한번 할게.
Fake 한번 줘. Fake 한번. Only 이 파티 east engage 준비하고 east only 이 파티.
한번 했어.
우리 안쪽에 only 안쪽에 있어. 아, full engage 3 2 1. 우리 안쪽에 우리 안쪽에 우리 안쪽에 우리 안쪽에 우리 안쪽에 우리 안쪽에. 바로 뺄게. 왔던 대로 쭉 빠질게. 왔던 대로 쭉 빠질게. 왔던 대로 쭉 빠질게. 와 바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앞에 켜줘, 앞에 켜줘, 앞에 켜줘.
이거 얘네 2파티 engage 빠짐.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케이, 앞에 켜줘, 앞에 켜줘.
한 번 더 있어.
번대 거 남아있다.
오케이, hold, hold. 앞에 좀 당겨줘야 돼. 앞에 죽으면 안 된다. 더 빠져, 빠질게. 더 빠져서 빠질게.
Fake 한 번?
엑서, 엑서, 엑서 판쳐, 엑서 판쳐, 엑서 판쳐, 엑서 판쳐, 엑서 판쳐, 엑서, 엑서, mount 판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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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판척만, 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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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만.
오케이. 말탄 척, 말탄 척. 안 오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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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앞에다가 또 이 파티만 살짝 바꾸고 빠질 거야. 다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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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Fake 한번 할까?
어스름 fake 한 명만 졸라서 존나 얇게 앞에다 바로 앞에. 아니 깊게 말고 빼, 빼, 빼.
아, 이거 맘.
앞에 빠져야 돼. 너 빠져야 돼. 안 그러면 죽는다. 빠져야 된다.
나 신발로 빠질 수 있어, 니마. 신발로만 할 수 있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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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West 빠져. 왔던 데 빠져. 왔던 데 빠져. 이거 지금 덮잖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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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Only 이 파티 engage east 3, 이 파티 2, 1, east, east, east. Only 이 파티, only 이 파티. 바로 빠질게. 왔던 대로, 왔던 대로 빠질게. 주디 깔아놨어. 주디 깔아놨어. 왔던 대로 빠져. 왔던 대로 빠져. 왔던 대로 빠져. 고해름 깔아. 위에서 깔아주고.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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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켰어, 괜찮아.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Hold, hold, hold,
Fake 한번 하자.
얘 턴 있어.
큐센터.
Fake 한번 간다.
아직 있어.
Hold, hold, 큐센터, 큐센터, 큐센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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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Fake 한번 하고 그냥.
디펜 대기해놓고. Hold. 바로 east 나 shallow 와봐. East shallow 와봐. 우리 안쪽에.
노스 노스 조심, 노스 조심, 노스 조심, 노스 조심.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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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바뀐다 바뀐다. 디펜 디펜.
우리 east 깊게, east 깊게, full, full 디펜. 레지먹고 쭉 들어. East, east 봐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들어와 있는 거 3, 2, 1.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터트려, 터트려.
Nice.
Nice, nice, nice. 큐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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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센터. 디펜 대기하고 앞에 당겨줘야 돼. 앞에 당겨줘야 돼. Looting하지 마, looting하지 마. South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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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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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데모 일단 켰어.
더 빠져, 더 빠져. 살짝 더 빨게, 살짝 더
번대 거 있다 얘네 아직.
어, 한 번 더 있고.
빨게, 살짝 더 빨게, 살짝 더 빨게, 더 빨게, 더 빨게, 더 빨게, 더 빨게, 더 빨게. 우리 full engage 했잖아, 그지, 그지?
어.
앞에 어스름 fake 얕게 존나 shallow. 앞에 요거 정도만 지금 링 정도만.
존나 shallow? 오케이.
Hold, hold.
Slow 됐어, slow 됐어. 잠깐만.
지연 hold, hold. North east 이거 heavy mace 쪽에 hold, hold. 저거 fake.
지금 한 번 할게 그냥.
그쪽에, 그쪽에, 그쪽에. Nice, nice.
깔끔하게.
Everyone come south east, south east 이게 3 2 1. South east deep, south east deep, south east deep. 디펜 대기, 디펜 대기, 디펜 대기. 빠져, 빠져, 빠져. Res 먹고 빠져야겠다 이거. 좆됐다 이거. Res 먹고 빠져야 된다. 앞에, 앞에 들어가 있는 거 앞에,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바뀐다 앞에.
BST 앞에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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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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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Walking to the walking, walking to the walking, walking to the walking to the walking to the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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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Fake 한 번 할게. Fake 한 번 할게. Fake 한 번 했어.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south, south engage
Nice 켜.
나이트 켜줘. 나이트 켜라.
3, south engage.
나이트 좀 켜라.
뭐 nice 켜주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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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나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되면 안 돼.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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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Fake 한 번 하면 그냥. 있었어. 빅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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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뛰어간다.
대박 앞에. 야,
아.
야, 그 거리 조절이 안 돼? 그게 왜 그 거리 조절이 왜 안 되는 거야 대체? 빠져. 아니, 아. 아니, 야, 저티스가 앞에 있으면 신발 쓰든 뭘 하든 빼줘. 뭐해? Knight를 좀 키든 뭘 혈뚝을 먹든 해야지. 뭐 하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아, 죽겠다는 거야 그냥. 아, 빠져. 왔던 대로 빼. 정신 차려, 정신. 아니 그거를 씨발 뻔한 거를 그냥 당해주면 어떡해. 누가 봐도 그냥 걸어서 오는 건데.
말린 척하고 좀 빠져. 말린 척하고 좀 빠져. 말린 척하고 좀 빠져.
아, 칼 들고 당신을 찌를 거예요.
정신 차려, 정신. Hold, hold, hold. 이 파티만 준비 engage. Hold, hold. 안 넘어갈 거야. South west 다시 내려. 엑서 파한 척, 엑서 mount 파한 척, mount 파한 척. Mount 파한 척, mount 파한 척, mount 파한 척. 아니, 저스티스가 가까이 오면 그냥 빼. 신발 쓰고. 정신 차려. 뭐 반응할 생각하지 말고 빼란 말이야.
더빌런드 보인다.
아니면 blink를 좀 빌든가.
더빌런드 돌리나 본데?
Blink.
우리 들어가는데요?
아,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아, 예.
이거 안쪽에 이거 battle mount 큐센터, 큐센터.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아니야, 누가 이박을 해. 다시 다시 와봐. 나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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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봐. 아, 정신 좀 차려, 아들아. 나봐봐, 나봐봐.
더빌런드 애들 지금 물다리 건넜다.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거기 PAP만.
정신 차려. 우리 뺄 준비해. 엑스 판척해. 엑스, 엑스, 엑스.
이거 좀 돌아갈게. 이거 지금 좀 걸려가는데.
응. 저 다리 걸어봐. 저거 다리 걸어봐. 저거 헤비맥스 앞에 좀 있어봐. 저거 왜 가까이 오는데 못 잡아. North east 와봐. 이 파티만, 이 파티만, 이 파티만. Step up, step up. East engage. 얕게 3, 얕게 2, 얕게 1, 얕게, 얕게, 얕게. 존나 얕게, 존나 얕게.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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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서 빠져. Spread, spread. South 왔던 대로 빠지고, 왔던 대로 빠지고. 지금 디펜 대기해놓고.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다시 아까 때렸던 데다가 아니야.
Fake 한번 해보.
거기다 fake, 거기다 fake, 거기다 fake. Hold, hold. 얘들아, north 봐봐. North 보고 east 막을 준비해. East, east, north, north engage. 3, 2, 1. East, east, east.
온다 온다 east 온다 east 온다.
East 막아. East 막고 north 와.
패스 패스 패스.
East 막고 north로 와. East 막고 south로 와. South로 와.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그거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큐센터, 큐센터.
Fake 한 번 더. 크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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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입.
디펜 대기하고 상대 engage 빠지면 얘기해줘. 안에 정화 써주고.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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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나 fake, 나 fake, 나 fake, 나 fake. Hold, hold, hold. 살짝 빠질게, 살짝 빠질게.
좀 많이 빠졌다 얘네.
살짝 빠질게. 온다.
띵다이 조심해.
Hold, hold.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남았다 얘네.
한 번 더 온다.
이 타이밍에 fake 한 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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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Fake 한 번.
크게 한 입.
지금 fake 한 번, 지금 fake 한 번.
크게 한 입.
Hold, hold. 다시, 다시 왔던 대로 다시 빠질 거야.
얘네 engage 있다.
우리 east에다 only 이 파티만 engage. 3, 2, 1. 지금 이 파티, 이 파티, 이 파티, 이 파티. Only 이 파티. 빠질게, 빠질게. 왔던 대로 빠질게. 왔던 대로 앞에, 앞에 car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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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막아줘 제발 막아줘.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Hold, hold. 큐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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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센터. 얘 피 안정화 좀 해. 피 없어.
맛있는 fake engage. 현재 맛없음.
큐센터, 큐센터, 큐센터. 너무 빨리지 마. 그만 빨려. 다시 왔던 대로 살짝 빨게, 빨게, 빨.
나이스.
왔던 대로 빨, 왔던 대로 빨아, 왔던 대로 빨아.
온다 온다 온다.
왔던 대로 fake, fake.
약하게 온다.
왔던 대로 빨아, 빨아. 빤다고, 빤다고, 빤다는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왔다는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아.
Hold, hold. 다시 앞으로 walking, 앞으로 walking. Only 이 파티 step up. 이 파티 얕게 3, 2, 1. 앞에 이 파티만. 아, 바로 빠질게, 바로 빠질게. 앞 정화 써주고. South east에도 올라오는 조심.
그냥 한번 썼음. 쓴 김에.
앞에 땡겨야 돼. 지금 앞에 있으면 죽는다. 앞에 깊이 있으면 죽어.
옵차 4번이래.
예.
어, 알아, 알아. Hold, hold. 에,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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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정신 차려. Defend, defend, defend.
Fake, fake 한번 할게.
Everyone come east, east engage 5, 4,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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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바로 빠져. 왔던 대로 빼. Defense 대기해. 제발 south west 쭉 빠질게, 쭉 빠질게. 앞에 care해줘. 그냥 왔던 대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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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언덕 올라갈 거야. 빠져, 빠져. Fake 하지 마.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Q센터 안에 들어와 있는 Q센터 이거 잡아. 이거 밀어내, 밀어내. 빠질게, 빠질게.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care.
앞에 한번 할게. 앞에 한번 붙인다.
오케이, nice. Hold, hold, hold. Hold.
Fake 한번 할게.
얘들아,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 왼쪽, 왼쪽 뚫어, 왼쪽으로 뚫어, 왼쪽으로 뚫어, 왼쪽으로 뚫어. Hold, hold. 다시 east로 뚫어, 다시 east로 뚫어. 앞에 only 이 파티 앞에 shallow 준비. Only 이 파티 3, 2, 1. 앞에 shallow, 앞에 shallow, 앞에 shallow. 이 파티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안 됐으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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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졌다가, 빠졌다가, 빠졌다가.
그냥
Pull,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더 빨아, 더 빨아, 더 빨아, 더 빨아. 온다, 온다. 앞에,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뭐, 아, 끌려간다.
이런 everyone deep north east deep 5 4 3 2 1.
Fake 한번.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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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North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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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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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왔던 대로 빨게, 왔던 대로 빨게, 왔던 대로 빨게. 큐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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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센터. 큐센터, 큐센터, 큐센터. 안에 들어와 있는 큐센터. 안에 들어와 있는 큐센터. 우리 언덕으로 뺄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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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앞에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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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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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신발 쓰고 와, 신발 쓰고 와. 늦어져서 신발 쓰고 와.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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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레드맨 뭐해? 레드맨 뭐해? North east engage 5 4 3 2 1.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포돌.
빠져, 빠져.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south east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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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Defend 얘기해놓고.
이만 막아만 놨다 그냥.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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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뭐 하는 거야 대체 거기서? 아, mount up해, mount. South east 신발 써, 신발 써. 아, 뭐해 대체? 어, 씨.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배만 콜이라 못한다 이거. 나 알아서 살아볼게.
어, 알아서 everyone mount.
존나 웃기네.
야, 그럼 고래 구할 사람 아무나 가봐.
응?
Everyone come south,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이거 버려.
쳐버리겠네. 아, 딜도 존나 안 들어와.
얘는 디말 다리 건다 조심해.
오씨, 퍼킹.
뒤에 따라오는 거 조심해.
황자.
넘어갈 거야. 옥차 없대.
아, 갈 수 있으려나?